안녕하세요. 환희의 순간 환희엄마입니다. 오늘은 환희의 맘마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환희는 현재 분유를 먹고 있어요. 분유 수유를 할 때 꼭 필요한 몇 가지 제품들이 있죠. 대표적으로는 분유 포트, 분유 제조기, 젖병 소독기 등등이 있는데 저희는 분유 제조기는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귀차니즘이 심해서 분유 제조기까지 주기적으로 세척 소독하는 게 너무 귀찮게 느껴졌어요. 젖병이랑 포트 소독만으로도 전 충분히 신경 쓸 게 많다 생각이 앞서서 그 유명한 브레짜 이모님은 드리지 않기로 했는데요. 아직까진 불편함 없이 지내고 있고 육아는 장비빨이라지만 앞으로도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 저희는 폴레드 픽셀 젖병 소독기를 사용 중인데요. 전 모유 수유에 대한 부푼 꿈을 안고 있던 터라 젖병 소독기는 모유 수유를 못하면 사야지 라는 헛된 생각을 하는 바람에 출산 준비할 때 미리 구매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환희는 직수가 어려웠고 전 모유 수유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조리원 퇴소할 때까지도 준비하지 않았는데요. 집에 와서 혼합 수유를 하다 보니 젖병 소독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조리원 퇴소한 날부터 매번 열탕 소독을 했는데 너무 번거롭고 귀찮고 내가 왜 그랬을까 반성까지 하며 젖병 소독기는 분유든 모유든 무조건 준비해야 하는 필수 품목이구나를 느끼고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마침 환희 고모가 필요한 거 없냐고 해서 낼름 젖병 소독기요 해서 선물 받은 고맙고 소중한 제품입니다. 이걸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 그냥 예뻐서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용량이 커서입니다. 가전은 무조건 가거익선이라잖아요. 이 제품은 젖병이 30개까지 들어간다고 해서 이런저런 기능들을 따지진 않고 무조건 큰 거라며 이거로 선택했습니다. 문도 옆으로 여는 게 아니라 공간 활용이 좋아서 사용하기도 편합니다.
일단 살균 기능이 있고요. 살균도 할지 안 할지 선택할 수 있어요. 지금은 살균 모드로 선택되어 있는데 안함으로 바꾸면 건조만 됩니다. 전 늘 살균 모드로 이용 중입니다. 건조 방식은 열풍 건조, 자연 건조 두 개 모드가 있는데 열풍 건조는 20분, 자연 건조는 40분 동안 돌아갑니다. 전 열풍 건조 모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연 건조 한 번 하는 동안 열풍 건조는 두 번 돌릴 수 있어서 좀 더 바짝 말리는 느낌도 들고 젖병 꺼낼 때 따뜻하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냥 열풍 건조로 쓰고 있습니다. 이 오토 기능을 켜놓으면 2시간마다 자동으로 살균 건조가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원치 않을 때나 속이 비었을 때는 꺼두시면 되는데요. 전 이것도 늘상 켜놓고 쓰고 있습니다. 뮤트 버튼은 버튼 조작음 설정인데 조작음이 크진 않지만 환희가 소리에 민감해서 전 꺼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동 중에 문을 열면 자동으로 멈췄다가 문을 닫으면 다시 시작이 되는데 전 성격이 급해서 다시 시작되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시작 버튼을 눌러서 재시작시킵니다. 작동 중일 때 아예 종료하고 싶으면 시작 버튼을 길게 누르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기계치라 아무리 좋은 기능이 있어도 복잡하면 못 쓰는데 이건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아주 아주 대만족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또 비스포크 느낌이라 주방 인테리어에도 겉돌지 않아서 더더욱 예쁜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이 제품 강추입니다. 다음은 이 분유포트. 저희는 코오잠 분유포트를 쓰고 있는데요. 이거 역시나 미리 준비하지 않은 품목 중 하나인데 유축한 모유를 해동할 때 물 온도 설정해놓고 바로바로 쓰면 좋겠지 싶어서 조리원 퇴소 전날 쿠팡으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포트는 분유 모드로 해놓으면 100도씨로 끓이고 염소 제거 후 설정 온도로 맞춰지는데 냉각팬이 있어서 일반 포트보다 빠르게 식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몇 가지 모드가 더 있긴 한데 저에게는 필요 없는 기능들이라 쓰진 않고 있지만 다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기능들이에요. 또 주전자 크기도 큰데 열에 강한 유리로 되어 있고 바닥과 뚜껑 바닥이 스텐으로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저희는 분유 제조기를 따로 쓰지 않고 있어서 온도 맞추기가 힘든데요. 환희가 먹는 분유는 70도로 식힌 끓인 물로 녹인 후에 끓여서 식힌 찬물을 섞어서 수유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 맞추기가 더 어려워요. 이건 수유 적정 온도가 되면 액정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현재 온도를 알려줘서 편하게 수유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갖고 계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쿠팡에서 젖병 온도계라고 검색 후 구매했습니다. 저는 다퍼남 젖병 보관함 대형을 쓰고 있는데 특대형으로 살 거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혹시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특대형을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뭐든 큰 게 좋네요. 여기는 잔자분한 거 넣어두고 쓰는 작은 서랍인데 뭐가 들어있는지 까먹을까봐 스티커로 인쇄해서 붙여놨고요. 이거는 외출 시 필요한 온도 표시되는 보냉병, 모윰에서 구매했는데요. 온도가 막 되게 정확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몇 도인지 참고할 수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환희의 맘마존이었고요. 오늘 영상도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오늘도 환희랑 더 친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 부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